오늘 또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찬양드리며 예배합니다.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볼 때 주님의 뜻이 아닌 우리의 뜻대로 살아왔던 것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는 연약하고 위태하고 힘든 순간 있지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설 명절에 고향으로 왕래하는 성도님들의 발걸음 안전하게 운행하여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세우신 생명샘교회가 온 성도님들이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복음 전도를 위해 기도 중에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마음의 문과 들을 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 아픈 성도님들에게 여호와 라파이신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로 우리들의 상처와 아픈 부위를 치유해 주시고 온전한 회복과 평화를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사회는 혼탁하고 북한으로부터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거친 발언과 전쟁의 위협을 주고 있지만 우리가 안전하게 거할 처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 더욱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더욱더 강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오늘 저희들에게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생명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여러 모습으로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손길들에게 늘 기쁨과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충만해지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주님의 전에서 예배드리도록 하시니 진정으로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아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도 불구하고 입으로만 되뇌일 뿐 마음으로 죽어가는 이웃을 돌아보지 못한 죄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들 모든 머리로 계산만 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진실로 고백하며 이 시간 죄사함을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느덧 한 달이 지나고 또 2월 셋째 주를 맞이하였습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연초에 세운 계획을 조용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한 마음과 헌신을 통해 이 시간 예배를 드리오니 주여 받아 주시옵시고 서로를 격려하고 주님께서 가르치신 사랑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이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단위에 세워주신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이 광양시를 살리고 이 한국을 튼튼하게 세우며 세계 방방곡곡에 복음을 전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생명샘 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온 마음을 다해 저희들 전도자들을 또 하나님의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형식적으로 적어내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정말 구원에 이르도록 저희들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 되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모든 수고를 올려드리는 저희 봉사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이 예배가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돌아가는 발걸음까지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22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예배 자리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한 명의 예배자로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거룩하신 성전에 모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때 저희들의 심령에 기쁨이 가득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하여 한 주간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악하고 뿌리 깊은 죄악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제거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선한 모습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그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의 시선이 문제를 향하지 않게 하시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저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열매 맺는 주님이 주인 되시는 진정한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을 전하기 위해 단위에 서신 목사님께 영육간에 늘 부족함이 없게 하시옵소서.
아멘.
성도들을 생각하며 준비하신 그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힘을 얻게 하시옵소서.
아멘.
오늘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여 나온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사 그들의 상한 마음 어루만지시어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맡겨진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고 있는 성도들 또한 기억해 주시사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며 귀하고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친히 오신 목적이 섬기기 위해서 왔다 그랬습니다. 나는 섬기러 왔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실제로 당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실제로 모든 것을 다 주고 가셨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생각할 때 부모님이 우리에게 희생하신 그 희생의 그 말, 그 행동을 되돌아보면 아, 참 놀랍구나 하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간직되고 우리에게 부어지지 않습니까? 실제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더듬어 보고 또 되새겨 볼 때마다 우리 주님은 그야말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그 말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가장 핵심은 십자가 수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로 나아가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눈 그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습니다. 선생으로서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는다. 내가 섬김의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이같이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그리고 이제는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대신 죽을 때 몸을 내어주고 생명인 피를 다 내어주어서 구원을 이루고 주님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연합된 하나된 존재라 하는 그 의미를 성만찬의 의미를 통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에 분명하게 각인을 시켜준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렇게 분명하게 각인시켜준 것처럼 오늘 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했는지를 한 부분을 분명하게 우리 마음에 새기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떡을 들어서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유월절 만찬하면서 떡을 들어서 떼어서 몸이 찢어지는 것처럼 떼어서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면서 받아 먹어라, 이 떡은 내 몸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12절에 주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성찬의 떡은, 성찬 때 내어주는 그 떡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주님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성찬의 떡을 우리가 먹고 그 떡을 먹는다는 것은 나를 위한 주님의 희생을 기념하는 것이고, 주님이 몸이 찢긴 것은 바로 나를 위해 찢기셔서 주님이 붙잡힌 것은, 주님이 채찍에 맞은 것은 내가 죄 때문에 받아야 할 붙잡힘과 그리고 죄 때문에 수치를 받아야 되고 채찍에 맞아서 찢게 돼야 할 그 몸을 내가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죄 때문에 죄값을 받아야 되잖아요. 주님이 너희를 위해서 내가 대신 행한 것이다 라고 그 상징을 하는 떡을 내어주면서 받아라, 먹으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과 하나 되는 거죠. 주님이 붙잡힌 것은 나도 붙잡힌 거예요. 그 순간에 주님이 묶인 것은 내가 묶인 것이에요. 주님이 채찍에 맞은 것은 그 순간 내가 맞은 거예요. 나의 죄로 인한 그것이 주님과 연합되어서 하나 되는 거죠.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에 하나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성찬의 떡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는, 실제로 부모나 누군가 나를 위해서 대가를 치르고 내가 진 빚을 일생 동안 수고해서 벌어놓은 돈으로 내가 진 빚을 부모가 갚아줬다든지 가까운 누군가 갚아줬다면 얼마나 감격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일생 동안 지은 모든 죄값을, 그 죄값이 죽음이고 그리고 묶임이고 고통이잖아요. 그것을 우리 주님이 다 대신 갚으셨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누구도 사람을 대신해서 죄값을 갚을 수는 없어요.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야만 가능했는데 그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몸이 찢기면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신 것입니다. 그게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을 경험하고 알면 그 사랑을 받은 자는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사랑이요? 풍성한 사랑이 그 안에 있다 그래요. 아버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경험되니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아들을 대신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그 실제적인 사랑이거든요. 믿음으로 그것을 확신하고 우리가 우리 마음에 각인되고 성령의 역사 가운데 부어질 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5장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다 그랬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희생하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고 그리고는 우리는 살게 된 것입니다. 성찬의 떡을 대할 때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살리신 주님의 희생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나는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기도하는 특권도 얻게 됐다. 하나님 모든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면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에요. 죄와 죄 때문에 당해야 할 죽음, 영원한 죽음이죠. 또 사단의 권세, 사단의 권세, 이 모든 곳에서부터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자유케 한 것입니다. 주님의 희생을 온몸과 마음과 영혼에 흡수하는 순간이 되는 거예요. 성찬의 떡을 먹을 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믿음으로 받을 때 그 은혜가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포도잔을 주시면서 24절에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곧 언약의 피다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 모든 사람이 다 죄 가운데 빠졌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대신 죽는 그 죽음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저를 믿는 자나 그 사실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예수님은 친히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곧 언약의 피다 그랬습니다. 언약의 피란 말은 구약 성경에 수없이 언약이 있어요. 구약 시대는 사람이 죄를 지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이니까, 흠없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시기 전이니까 흠없는 양이 대신 피를 흘리고 죽으면 용서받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제사장을 통해서 양을 가져오면 양을 잡고, 하나님, 내가 죄를 짓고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흠없는 이 양이 대신 죽음으로 용서하는 길을 하나님이 마련해 주셨으니 그 사실을 믿음으로 이렇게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올려드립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가 용서함 받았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회복될 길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길을 마련해 주는 거예요. 무슨 양이에요? 흠 없는 양. 흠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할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할렐루야. 그것을 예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구약에 그렇게 죄 용서 받는 길은 양이 죽음으로 가능했는데 우리 주님은 그 사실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의 피다. 그뿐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다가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나올 때에 바로가 놓아주지 않아요. 마지막 재앙이 어떤 재앙이었습니까? 장자가 죽임을 당하는 재앙이는데 장자를 죽일 때 하나님이 어떻게 죽임을 당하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했어요. 각 집에 다 가족은 다 집안에 들어와 있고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인방에 양의 피를 발라라. 그러면 하나님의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다가 피가 있는 집은 지나가는 거예요. 피가 없는 집은 어떻게 했습니까? 장자가 다 죽임을 당했어요. 장자가 죽임을 당하는 장자는 대표를 하잖아요.
모든, 모든 사람이 죽음을 당한다는 것을, 죄를 지은 자는 다 하나님의 사자에서 죽임을 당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가정은 죽지 않았습니까? 양의 피를 바른 가정은 죽지 않았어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는 바로 양의 피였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서 다 이루었다. 죄사함을, 죄값을 내가 다 치렀다. 그 사실을 믿는 자는 구원받습니다. 죄에서 구원받고 죽음에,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영생이잖아요. 그래서 그 언약을 말하는 거예요. 또 언약의 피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우리 모든 사람은 죄를 지어서 또 반복돼서 죄를 지어요. 나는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다짐을 하고 또 다짐해도 그게 안 돼요. 이제 예수님이 이 유월절 만찬 후에 제자들에게 아주 그냥 폭탄선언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붙잡히게 되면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리고 다 떠나갈 것이다. 그것을 구약 성경에 예언을 해놨어요. 예수님이 붙잡히게 되면 제자들이 다 흩어지리라. 그 예언된 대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3년 동안 끈끈하게 늘 같이 밥도 먹고 늘 같이 잠을 자고 그렇게 지내면서 예수님이 놀라운 것을 다 보여줬잖아요. 얼마나 또 제자들을 사랑했어요. 그걸 다 아는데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흩어지고 다 배반하기도 하고 떠나가리라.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는가요? 나는 주님이 가는 죽음의 길도 가겠다고. 다 다른 사람이 배반해도 나는 절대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가짜일까요? 진심일까요? 진심이에요. 진심. 진심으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으니까 나는 진심으로 나는 이렇게 살겠다 다짐을 해요. 그런데 그게 다짐하는 대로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율법의 한계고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근데 새 언약은 어떤가요? 그렇게 작정하고 다짐해도 할 수 없는 것을 새 언약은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죄의 값을 다 치르고 죄의 그 흔적까지, 죄의 영향력까지 다 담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뜻하는 바대로 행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거예요. 용서할 수 있는 힘도 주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도 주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성령님이 가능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새 언약이에요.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예수님이 죽음으로 가능한 것이고 성령이 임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승천하면서 아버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그래서 제자들과 베드로와 이 모든 사람들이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고, 말씀 그대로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사가 임하니까 나로는 할 수 없는데 성령이 가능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베드로가 내가 다 배반하도 나는 배반하지 않겠다, 그렇게 장담했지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오늘 밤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니, 내가 주님의 수제자인데 예수님 어떻게 그런 말씀 하십니까? 섭섭합니다. 나는 절대 주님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겟세마네 기도동산에서 기도하면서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성령이 우리를 지배해서 지난주에 주신 말씀대로 사단이 우리를 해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것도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 우리 삶을 주도하게 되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 가운데 가능하잖아요. 그것을 주님 말씀했습니다. 실제로 베드로와 제자들은 깨어서 기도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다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고 이제는 얼마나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감옥에 갇혀도 죽임을 당해도 어떤 이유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옳으냐 너희 말을 듣는 게 옳으냐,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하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한 사실을 목격함으로 그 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주님은 십자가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하셔서 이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몸으로 찢기셔서 그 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생명을 주셨습니다. 피를 흘리셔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이제는 저와 여러분도 성령의 역사 가운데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죄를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내 마음을, 감정을 이기고, 마음이 우리가 제대로 안 돼요. 마음을 어느 순간에 성령님이 지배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해야 되는데, 은혜가 지배해야 되는데 어떤 생각이 나를 지배해버려요. 그 생각을 잘 다스려야 돼요. 그 생각이 어둠의 세력이 주는 것이고 내 감정이 주는 건데 우리는 그것에 휩쓸려 늘 휘둘려 돌아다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수요일 밤에 특별히 나와서 기도해야 돼요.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제거 기도를 해야 돼요. 성령이 제거하는 그 역사, 말씀이 기도 가운데 이기게 하는 그 역사를 경험하도록 하면 기도해야 되잖아요. 지난주에도 수요일 밤에 꼭 나오자고 했는데 우리 생명샘 모든 권속들이 다 함께 수요일 밤에 나와서 이렇게 힘을 얻을 때 깨어서 사단이 우리를 망치는 것도 분별하게 되고 또 성령이 함께하는 그 역사 가운데 죄도 이기고 지혜로 하나님 뜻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오늘 이 예배에 동참하시어 기쁨으로 찬양으로 감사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과 직장과 사업 예와 흩어진 자녀들과 후손들 생애 위해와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 믿고 순종하고 승리하게 하시고 선물로 주신 우리 가정을 선물로 주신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을 축복하시고 치유와 회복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